성남시의회 도시건설위원회에서는 지난 26일 금광1 재개발사업지구 현장 등 관내 주요 공사 현장을 방문해 지역 주민들의 민원사항과 안전 및 품질관리 실태를 점검하고 공사 관계자들을 격려하는 등 현장활동을 펼쳤습니다. 이날 도시건설위원회는 금광1 재개발사업지구 현장을 시작으로 중앙재개발사업지구, 신흥2 재개발사업지구, 은행2동 복지회관 건축 건립 현장 등
폐기물을 이제 전체적으로 계속 실어낼 때는 살수차 두 대 갖고도 아마 어려울 겁니다. 학교 하여튼 그 안전통학로 문제는 나중에 이제 소장님이 하여튼 책임지고 민원이 발생하지 않도록 해주세요.
체류장에서 나오는 물은 어떻게 처리합니까? 쉽게 이야기해서 물.
그래서 버립니다.
이게 이 물이 마대자루에서 빠져나가서 뭐 해서 이 물이 어디로 빠져나가요?
그리고 지금 이 도로가 지금 폐도로가 아니죠. 어제 우리가 공사 때문에 지금 임시로 좀 막아줬던 건 사실입니다. 그죠? 그래서 주민들의 민원이 도로를 파달라는 민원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도로는 때로는 파서 뒤집어 엎어야 돼요. 왜냐하면은 여기는 기반시설도 해야 되고, 그죠? 나중에 얘가 20m 도로가 되기는 됩니다. 그래서 우리 진명래 과장께서 틈틈이 열어주고 공사를 할 때는 막고 할 거예요. 그러니까 좀 불편함이 있더라도 조금 참아주셔요.
이제 법적인 규정이 있고 하다 보니까는 이제 어떤 예,
그러니까요. 저희는요 완전히 미세먼지, 중국에서 온 미세먼지 이거 먼지에다가 난리가 난 상황이에요. 주인들을 위해서 우리는 아무것도 생계가 막막한 상황이니까 그거에 대해서도
네.
한 말씀만 더.
얘기해 주셔야 돼요.
제가 저희들이 그 출력 인원이 한 5,000명 정도 나올 예정입니다.
예.
여기 일을 하면은. 근데 여기 그 상권 활성화를 위해서 저희가 그 안에다 한 발을 안 질 거예요. 근데 아니 제가.
아, 그건 식당 문제죠.
관내 4개 공사 현장을 방문하여 동절기 공사 현장을 꼼꼼히 점검하고 지역 주민들의 민원사항과 추위로 인한 근로자들의 안전사고 대비 실태 등을 확인했으며 제241회 성남시의회 정례회를 앞두고 공사관계 부서의 현장의 소리를 청취하는 시간도 가졌습니다. 마선식 도시건설위원회 위원장은 현장에서 공사 진행 상황과 안전대책 등을 청취한 뒤 시공자의 안전은 물론 지역 주민들의 민원사항 해결과 공사 현장을 오가는 시민이 위험에 노출되지 않도록 동절기 안전사고 예방에 철저를 기하여 한 건의 사고도 없는 견실한 시공이 되도록 만전을 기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또한 제241회 성남시의회 정례회를 앞두고 현장활동을 펼친 도시건설위원회 위원들은 공사 진행 사항과 안전점검 등을 통하여 주민들을 위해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이 어떤 것인지 확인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며 시민의 주거 안정과 안전한 생활 환경을 조성하는 데 앞장서도록 노력해 나가겠다고 전했습니다.